우와, 정말 멋진 친구들인데요. 돌고래들은 어떻게 저렇게 높이 점프를 할 수 있을까요? 네, 그것은 바로 돌고래 친구들의 꼬리 힘 덕분입니다. 자, 이 신기한 꼬리 지느러미에는요, 특별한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이 힘이 센 꼬리 지느러미는 뼈가 없다고 합니다. 단지 단단한 연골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자, 무대를 한번 봐주세요. 조련사 선생님이 이제 돌고래 꼬리 지느러미를 만질 건데요. 자, 어떻게 꼬리 지느러미를 만지는지, 자, 우리 돌고래, 우리 무대를 한번 봐주세요. 자, 조련사가 지금 꼬리를 잡고 있는 방식으로 우리 돌고래 친구들의 건강 체크를 위한 피도 뽑을 수 있습니다. 수의사는 단지 조련사 옆으로 다가와 약간 바늘을 찔러 약간의 피만 뽑으면 됩니다. 그동안 우리 돌고래 친구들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돌고래 친구들은 단지 이 행동이 즐거운 게임이라고만 생각되기 때문이에요. 자, 이번에는 돌고래 등지느러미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까요? 돌고래 등지느러미 또한 뼈가 없으며 단단한 연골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갓 태어난 새끼 돌고래는요, 등지느러미와 꼬리지느러미는 아주 부드럽다고 해요. 태어난 후 며칠이 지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단해진다고 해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가슴 지느러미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가슴 지느러미는 등 지느러미와 꼬리 지느러미와 다르게 다섯 개의 손가락뼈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이 가슴 지느러미 어떻게 사용하는지 무대를 한번 봐주세요. 네, 보시는 것처럼 돌고 젓고 멈추는데 사용된다고 해요. 자, 이번에는 우리 돌고래 친구들 한번 뒤집어 볼게요. 돌고래를 뒤집어 보면 돌고래의 배 부분은 하얀색이에요. 반대로 등 부분은 어두운 색깔이죠. 자, 이 이유는 자연에서 그들의 천적을 피하기 위한 위장술입니다. 높은 하늘에서 우리 돌고래 친구들을 볼 경우 깊은 바닷속처럼 보이겠죠? 반대로 물속에서 하늘을 결, 볼 경우 수면과 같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네, 저희 거제 씨월드에서는 돌고래와 고래와 교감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안내데스크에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또 저희 직원들 또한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주 특별한 시간을 가지게 될 텐데요. 혹시 용감하게 무대 앞에 나와 우리 돌고래 친구들 만나볼, 만나볼 손님 혹시 계신가요? 손 높이 들어주세요. 어떤 분이 좋을까? 우리 친구 할 수 있겠어요? 나와볼까요? 나와볼게요. 자, 우리 용감한 친구 무대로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그 전에 이거 우리 신발 좀 갈아 신을까요? 신발 갈아 신어주시고요. 우리 용감한 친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잠깐만요. 친구 어디서 온 누구예요?
청룡.
청룡에서 왔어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정경호.
정호? 정호 친구. 정? 경호, 경호 친구. 혹시 전에도 돌고래 만나본 적 있어요?
네.
만나본 적 있어요? 혹시 만져도 봤나요?
아니요.
처음이죠? 아마 오늘 아주 멋진 경험이 될 것 같은데요. 돌고래 만나러 갈 준비 됐어요? 네, 그럼 우리 돌고래 친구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선생님 따라 이동할게요. 오늘 만나게 될 친구는 우리 윈털이라는 친구인데요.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 선생님 따라 이쪽으로. 옳지. 자, 조심히 천천히 내려가 볼까요? 옳지. 조련사 선생님 옆으로. 선생님 돌고래 올려주시겠어요? 친구야, 한번 만져볼래요? 우와, 용감하다 우리 친구. 계속 만져봐요. 더 만져봐요. 이야, 우리 친구 굉장히 용감한데. <laughs> 손 놔주시고요. 이제 어때요? 만져보니까 느낌이?
즐겨요.
즐겨요. <laughs> 자, 머리도 한번 줘볼까요, 친구? <laughs> 자, 먹이도 입에 조심히. 우와, 굉장히 잘하는데요. 자, 우리 친구 춤 잘 춰요? 춤 못 춰요? 춤 춰야 되는데. <laughs> 선생님이 아주 쉬운 춤 하나 알려드릴게요. 따라해주는 거예요. 선생님 보시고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주세요. 열심히 돌아주세요. 우리 윈터 친구도 같이 춤을 춰주네요. 수고했어요, 우리 친구. 고마워요. 앞으로 다시 한 번 더 나오고요. 자, 이번에는 목이 마르다고 물도 한번 뿌려주겠다고 하는데요. 친구야, 같이 물 뿌려줄까요? 같이! <laughs> 열심히 더! 더 열심히! <laughs> 아주 귀여운 친구인데요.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윈터 친구가 이대로 헤어지기 너무 아쉽다고 멋진 노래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윈터 노랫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자, 조론 선생님 따라서 해주세요.
와, 아주 멋진 노랫소리네요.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윈터 친구, 우리 새 친구 마음에 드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윈터라? 너 새로운 친구 마음에 드니? 마음에 들어? <laughs> 아니, 물 뿌리지 말고 다시 한번 더. 마음에 들어? 어, 친구 어떻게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데요? <laughs> 어떡하지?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장난치지 말고 어때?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다행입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어, 뭐라고? 하이파이브도 한번 해보고 싶다고? 알겠어. 자, 우리 친구 손으로 할까요? 이거 잡아주고요. 자, 멋지게. 자, 기다려요. 그치? 자, 기다리고 우리 친구가 하이파이브 해줄 거예요. 친구가 옆에 카메라 있어요. 친구야, 이렇게 옳지. 카메라 보고요. 친구 카메라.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먹이도 하나 더 줘보시고요. 먹이 하나 넣어주세요. 옳지, 잘했어요. 다시 한번 우리 수고해준 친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친구야, 선생님 따라 선생님 보고 일로 올까요? 올라올까요? 네, 조심히. 잠시만 무대로 다시 한번 모실게요. 이쪽으로 와요. 어때요? 친구 오늘 재밌었어요? 아주 특별한 경험이 된 것 같은데요. 혹시 손에 냄새 맡아봤어요? 어때요? 물고기 비린내 나죠? 네. 혹시 이 냄새 어떻게 없애는지 알아요? 우리 조로사 선생님이요? 아주 특별한 방법을 하나 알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물어볼게요. 선생님, 어떻게 없애요? 친구야, 따라 한번 해볼래요? 따라 해보세요. 저기 선생님 따라 해보세요. 옳지. <laughs> 네, 농담이고요. 화장실 가서 깨끗이 씻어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우리 수고해준 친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가면 돼요. 고마워요, 오늘. 신발 갈아 신어주고, 그렇지. 아유, 까마게. 자, 친구 들어가시면 돼요. 네, 여러분. 오늘 하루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환경을 보호하고 우리 돌고래 친구들의 보금자리도 보호하는 방법도 많이 배우셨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다에 쓰레기가 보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돌고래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쓰레기가 있고요. 자, 쓰레기를 던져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더 쓰레기가 있고요. 쓰레기를 던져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버린 쓰레기나 비닐봉지로 인하여 우리 돌고래 친구들이 많이 아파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쓰레기가 보인다면 지금 보시는 돌고래 친구들처럼 적극적으로 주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으로 우리 돌고래 친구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자, 나오는 음악에 맞춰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가지고 오는 서머 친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시원하게 물도 한번 뿌려볼까요? 네, 아쉽게도 저희 쇼 프레젠테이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기로 하고요. 수고해준 돌고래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우리 돌고래 친구들이 다시 한번 여러분 앞을 찾아간다고 해요. 카메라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수고해준 김규영 조련사와 오텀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서머 친구와 이진주 조련사. 다음으로 우리 원종민 조련사와 윈터. 마지막으로 우리 양충훈 조련사와 스프링. 네, 여러분 마지막 기회입니다. 네 마리 친구 한 번 더 다시 여러분 앞을 찾아갈 거예요. 꼭 카메라 잊지 마세요. 다시 한 번 더 네 마리 친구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시 한번 저희 거제 씨월드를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도 저희 거제 씨월드에서 즐거운 시간, 행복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해준 조련사분께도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릴게요.